아이고, 아빠 보고 싶었어? 응, 고마워. 아빠도 도겸이 보고 싶었어. 아빠가 도겸이가 울길래 지금 잘 시간인데 잠이 와서 그런 줄 알.
자, 이거 볼까?
보글보글보글보글.
보글보글보글보글. 슈. 안녕, 도겸. 나는 동글동글이야. 오.
엄청 많다. 와. <laughs> 아이고, 저. <laughs> 웃어요. 아이고, 힙하다. 진짜 크다. 덩치 엄청 커 보인다.
그지?
도겸, 도겸아, 일쪽 봐야지.
이거는 지금 못 입히겠다. 왜?
카메라 봐야지, 카메라. <laughs> 도겸. 도겸, <laughs> 웃어요. 도겸아, 도겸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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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아빠 어디 있어요?
도겸, 아빠 여기 있다. 어이구, 어이구. 팔을 빼야 되는데. 오, 그렇지. 오, 어,
다 됐는데.
아, 그러니까. 아이고.
이 머리가 무거워.
아, 이렇게 하면 되지. 뭐야, 자, 오, 이거 뭐야? 오. 아, 아. 된다, 된다. 그 팔면 되는데.
죽겠다.
왜 소리, 뭐 소리 질렀어? 될 것 같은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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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네. 오, 되네. 찍었, 찍었어, 찍었어, 찍었어.
와, 도겸.
아이고, 우리 왕자 잘했어요.
도겸이.
아, 쉬고.
도겸 잘했어요.
아이고,
아,
도겸 잘했어요.
잘했어요.
백삼십이 일에 오늘 백삼십이 일.
어.
잘했다.
아이고, 잘했다.
어이구, 잘했어요. 아들, 잘했어. 아이고, 표정 왜 이렇게 귀여워요? 응?
아, 자, 다정아, 저 도겸이 옷.
저 할아버지는
그리고 쭉쭉이 하듯이.
에 해봐,
자, 최근엔
이거 아프죠?
도겸. 응, 도겸. 까꿍, 까꿍. 여기 그치?
아빠 봐.
까꿍. 아이고, 잘 보네, 도겸. 잘 본다. 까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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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 아이고, 맞아, 맞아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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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얼굴 빨개진 것 봐.
아이고, 잘했어, 잘했어.
안아줄게.
아, 아이고, 다 했네?
금방 듣겠네?
어, 다 했어, 도겸.
다 했니?
다 했네? 잘했네.
또 이러고 안 울어.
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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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?